감사의 길을 가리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을 따라하겠습니다. 감사의 길을 가리라. 아멘. 우리 좌우 앞에 계신 분들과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오늘 이렇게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신 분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오늘 11월 첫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길가에 가로수가 단풍이 많이 들었습니다. 교회에 오는데 그 길가에 들은 단풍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좋은 계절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좋은 계절을 누리며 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11월 달에는 감사할 일이 많습니다. 창립 기념주일이 29주년 기념주일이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주일에는 추수감사주일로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11월 달을 맞이하면서 11월 달은 어떤 표어를 내걸고 한 달을 시작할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감사의 길을 가리라 라고 하는 표어를 내걸고 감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을 표어로 정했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 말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하는 말씀 늘 심비에 새기며 또 감사하는 한 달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1장부터 하박국 1장부터 2장, 3장 이렇게 봐야 되는데 1장에 보게 되면은 유다왕 여호야김 때 유다는 우상숭배에 빠져들게 됩니다. 악인이 득세했고 강포와 겁탈이 있었고 분쟁과 변론이 가득했습니다. 율법적으로 해이해지고 정의는 사라졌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런 상황을 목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사회가 이렇게 망가졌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 상황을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또 계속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왔습니다. 응답이 내려왔는데 그 응답이 놀라운 응답이었습니다. 당시 바벨론은 가장 강한 제국이었습니다. 가장 강한 군대를 소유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갈대아 사람들 바벨론 군대로 하여금 심판하겠다라고 하는 응답이 내려왔던 것입니다. 그 바벨론은 강대한 나라였을 뿐만 아니라 메소포타미아와 전 지역, 아람 지역을 점령했고 북왕국 이스라엘까지도 점령해서 남하하던 중이었습니다. 그 군대를 막을 군대가 없었습니다. 그 군대는 표범보다 빠르고 이리보다 사납고 독수리처럼 덮치는 그러한 군대였습니다. 웬만한 왕들과 방백들과 성읍에 대해서는 우습게 여기는 그러한 군대였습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읍이라 하더라도 흉벽을 쌓아서 점령하고 모래알같이 수많은 사람들을 잡아온다라고 했던 그러한 군대가 바로 바벨론 군대였습니다. 근데 하박국 선지자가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유다를 징벌하기 위해서 이방의 바벨론 군대를 통해서 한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 나라를 통해서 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믿는 자가 죄를 범했을 경우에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 징계를 내리는 것이 합당하지, 믿지 않는 나라, 이방 나라를 통해서 그 징계를 내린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장에 가게 보면은 하나님은 그에 대해서 응답하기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유다를 징벌하기 위해서 바벨론 군대로 하여금 침략하는 것은 허락하지만은 의인은 반드시 살게 될 것이다. 의인은 반드시 살게 될 것이다. 이는 좁게는 바벨론 침략 가운데서도 의인은 지켜줄 것이며 넓게는 바벨론이 침략을 하겠지만은 바벨론을 심판하여서 언약 백성들은 반드시 돌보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뜻을 깨닫게 되니까 아하, 하나님께서 이러한 큰 뜻을 가지고 계셨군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박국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박국 3장 1절에 보면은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시기오놋이라고 하는 것은 열정적인 그 시라고 하는 뜻입니다. 열정적인 시. 그래서 하박국의 기도가 이제 열정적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쭉 밑에 내려가면은 16절 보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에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그래서 유다를 징벌하기 위해서 무시무시한 바벨론 군대를 보낼 것인데 그 군대가 온 모든 나라를 순식간에 점령할 것이며 성을 파괴하고 성전과 궁궐과 집을 불태우고 수많은 백성들을 학살하고 수많은 백성을 사로잡아가고 보화들과 농작물들과 가축들을 약탈할 것을 생각을 하니까 입술이 떨리고 창자가 떨리고 뼈가 썩는 것 같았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알고 나니까 평안이 넘치며 기뻤다는 거예요. 그 앞으로 일어날 그 엄청난 사건을 이제 눈앞에 두고서도 그가 이제 15, 7절과 18절에 보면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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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기록되어 있습니까? 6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나 밭에서 먹을 것이나 우리나 외양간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그때 당시에 전반적인 생활수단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생활 필수품이에요. 생활 필수품이 다 떨어져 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무화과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로 먹는 과일입니다. 포도주는 음료수이고 감람나무는 기름을 짜는 것이고 밭의 식물은 하루 세 끼의 양식이고 양은 털로 옷을 만들어 입는 것이고 소는 농사를 짓는 수단인 동시에 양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는 제물입니다. 이들은 생활 필수품이에요. 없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도 없어서는 안 되는 그 아주 중요한 것들이었는데 그것이 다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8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정말로 생활 필수품이 다 떨어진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있는 하박국 선지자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도 이제 11월 달을 맞이해서 올해 이제는 다 지나갔잖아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잃어버렸던 감사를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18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한다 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것으로 즐거움을 삼지 않고 하나님만으로 즐거움을 삼는 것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즐거움의 근원이 이것은 손에 잡히는 것, 그리고 무엇을 얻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닌 것을 나타내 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즐거워합니까? 언제 즐거워합니까? 우리는 대체로 자신의 상황이 17절과 정반대로 될 때 즐거워합니다. 다시 말해서 무화과나무가 무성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달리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풍성하고 밭에 식물이 가득하고 우리의 살찐 양이 많고 외양간에 소가 송아지를 낳아서 젖을 먹이고 있을 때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모든 것이 풍성할 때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 자녀가 공부를 잘해서 1등이라고 하는 성적표를 가져오고 수능도 잘 봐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중간고사를 봤는데 신기하게도 공부를 한 데서 문제가 나와 예상 외로 좋은 학점이 나오고 우리가 하는 사업이 잘 되고 직장에서 승진이 되고 자녀가 잘 자라고 시험을 잘 보아서 합격해서 일류 기업에 취직이 되고 보너스와 성과금을 받아서 통장이 두둑해지면은 즐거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얻었거나 또 취할 때 즐거움을 얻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 한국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참 어렵습니다. 수출은 잘 안 되고 내수도 잘 안 돼서 한국 경제가 침몰 위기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어찌어찌 하면서 그야말로 또 나라를 꾸려가고 또 기업을 해나가는 그러한 분들을 보면은 참 존경스럽기까지도 합니다. 중국의 많은 기업들이 빼앗기고 그리고 부동산 경기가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되면은 더욱더 즐겁고 감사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런 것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단잠을 자게 하신다라고는 말씀처럼 진정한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무엇인가를 소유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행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가진 것이 없게 되면은 내가 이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게 되면은 이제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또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환경이 변하고 소원이 응답되어서 감사하고 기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알고 그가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바는, 이제 우리는 이 환경은 그대로 있어요. 환경은 그대로 있지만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눈이 달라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열매만을 바라봤습니다. 식물과 양과 소를 통해서 만족을 얻으려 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원망과 낙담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보는 눈이 달라지면은 이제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한 농부가 자신의 농장이 협소하고 박토라 늘 불평하다가 급기야는 부동산 중개소에 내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매물을 찾고자 광고지를 뒤적거렸습니다. 그때 넓고 기름진 땅, 좋은 농가, 큰 곡식 창고, 이상적인 위치, 최신식 농기구를 갖춘 농장을 팝니다. 라고 하는 광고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동산 중개소를 찾아가 그 매물을 보자고 했습니다. 현장으로 그 안내를 했는데 그 땅은 자기가 팔려고 내놓은 땅이에요. 그래서 급히 이 매물을 거두어들이고 자기 농장의 가치를 깨닫고 매물을 거두어들인 후에 만족하면서 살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그렇게 좋은데도 그 가치를 모르고 살았다가 이 지금 광고를 보면서 아, 우리 땅이 좋은 땅이구나. 이것은 이 땅을 잘 유용을 하면은 얼마든지 좋은 땅으로 개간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가 그 부동산에 내놨던 것을 거둬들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대부분 평가절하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내 떡보다 남의 떡이 더 크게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갖지 않은 것보다는 가진 것이 훨씬 많다는 것을 잊고 삽니다. 여러분, 우리는 물에 이제 컵에 물이 들어있으면은 이 컵에 물을 보면서 이거 반밖에 남아있지 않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또 다르게 생각을 하면은 물이 반이나 남아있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면은 삶을 살려고 하면은 먼저 우리의 마음 자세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 자세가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때 우리의 삶이 변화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10대 자녀가 방황하면은 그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녀가 지금 거리에서 방황하지 않고 집에 있다는 것이고, 지불해야 될 세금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에게 나에게 직장과 재산이 있다는 것이며, 파티를 하고서 치워야 할 것이 너무 많다면 그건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고, 옷이 몸에 좀 끼었다면은 그것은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것이며, 닦아야 할 유리, 고쳐야 할 하수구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건 나에게 집이 있다는 것이며, 주차장 맨 끝 먼 곳에서부터 겨우 자리 하나가 나 있다면은 그것은 내 차가 있다는 것이며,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면은 내가 그건 따뜻하게 살고 있다는 것이며, 예배 시간에 뒷자리에 한 분이 노래를 부르는데, 찬송을 부르는데 영 거슬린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내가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며, 설거지할 그릇이 많이 쌓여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그릇에 담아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었다는 것이며, 세탁하고 다림질해야 될 일이 산더미처럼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나에게 입을 옷이 많이 있다는 것이며, 온몸이 피곤하고 뻐근하다라고 하면은 내가 열심히 일을 했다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얼마든지 관점을 달리해서 감사할 조건을 찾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지, 여러분, 우리는 너무도 중요합니다. 컵이 물에 반반 있을 때 반밖에 없다고 낙심하면서 없는 것을 바라보지 말고 아직 반이나 남아있네 라고 말하면서 있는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됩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신앙인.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다 잃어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겠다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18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고백은 어려운 환난이 닥쳐와도, 아무리 어려운 고통이 나를 슬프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을 빼앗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그럴지라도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표적인 예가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풀무불 속에 던져질지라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 속에서 만나고 있는 모든 어려운 일들로부터 하나님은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 바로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광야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모든 대적들과 위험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사시대의 기드온, 삼손, 사무엘과 같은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모든 대적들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구원의 하나님께서 미래의 바벨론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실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문제 건너편에는, 이 문제 저 너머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들 많이 당하잖아요. 그러나 현재 우리가 어려운 일들만 바라보면은 이제 정신 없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자살까지도 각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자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절대로 그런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과거에 죄 가운데 우리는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사탄의 종노릇하던 삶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본성을 쫓아 정욕과 육체의 욕심대로 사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또 이 세상 살다가 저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이제 세상의 것으로 조금 없고 조금 모자라고 조금 또 남보다 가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구속의 은혜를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100세 때 자녀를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100세 때 아들을 주셨으니까. 그리고서 이제 한참 지나서 이제 청년이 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번제로 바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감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녀를 바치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로 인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는 삶을 뛰어넘어라. 자녀로 인해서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삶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제물로 바쳐라. 그러니까 아무 소리 않고 아브라함이 자녀 이제 이삭을 데리고 이제 모리아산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서 이제 아들을 묶어놓고 그래서 그 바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그 아들을 이삭이 잡으려고, 아브라함이 잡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급하게 이제 소리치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들에게 손을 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야말로 양을 준비하셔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양을 준비하셔서 제사를 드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가 저 아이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줄 알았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환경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그 환경을 뛰어넘어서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는 삶, 여호와로 인해서 즐거워하는 삶, 이것이 최고의 감사의 우리 내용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해서 여러분, 욥기를 보게 되면은 욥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어느 날 욥의 가정에 재앙이 닥쳐왔습니다. 하인이 헐레벌떡 달려와서 하는 말이 스바 사람이 와서 칼로 사람을 죽이고 모든 것을 빼앗아 갔나이다. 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른 사람이 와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양과 종을 살랐나이다. 또 한 사람이 달려와서 갈대아 사람들이 낙타를 빼앗고 종들은 죽였나이다. 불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지금보다 더 큰 엄청난 비보가 있는데 태풍으로 집이 무너져서 자녀들이 모두 다 죽었나이다. 여러분, 자녀가 죽고 한 명만 죽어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이, 딸들이 그야말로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 재산이 수조 원에 이르는 재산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몸에는 또 악창이 나서 그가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욥기서 1장 21절에 보면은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감동적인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걷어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찬송을 받으시라는 것입니다. 욥이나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은 환경에 따라 감정에 따라 그렇게 오염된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야말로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2025년도 이제 11월 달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11월 달에는 더욱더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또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게 해서 더 어려움이 생기고 더 아프고 더 어려운 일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아들에게, 딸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충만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